겁나 웃네. 얘네들 왜 이래? 자꾸 웃어대. 어? 내가 웃기냐? 어? 내가 웃기가 보여?
지금 찌찌 만지고 있네.
아, 야, 어쩐지 기분이 좋더라. 야, 야, 오른쪽, 야, 오른쪽, 오른쪽으로. 그렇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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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어, 이, 얘, 얘 테크닉이, 아유야.
우리 애기 몇 개월?
이 새끼가 뒤질라고. 야, 너, 너, 뭔 거야, 이거?
우리 아기 몇 개월?
어, 그거, 이 미친놈이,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몰라. <laughs> 몰라. 꺼져. 네가 의사 선생님이야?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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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같은 덕후는 이게 제격이지.
아니, 아, 나의 서번트, 나의 서번트. 야, 이 개새끼. <laughs> 안 치워! 야, 임마, 내가 어린애를 좋아하지만은, 야, 성적인 대상으로 보지 않아, 임마. 어? 내가 그래가지고, 어, 할매를 만드는데 아주 수월했어. 떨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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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으, 아, 잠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너도, 너도 하면서 기분 이상하지? 그래, 두 갈기나 해보자. 하이, 하하, 하이, 어, 아이야, 아이야, 아, 아, 아이, 아, 아. 왜 양주 두 잔이야? 양주 두 잔이 먹고 싶었어?
어, 여자친구랑 맞췄던 이름이에요.
여자친구가 있었어?
예.
야, 이 배신자 새끼야. 야, 이놈 새끼야. 좋겠다! 그래, 좋겠다. 씨, 이거, 이, 와가지고, 이, 은근 자랑하려고 이거 여자친구랑 맞춘 이름이에요. 야, 이 새끼야. 진짜, 진짜. 아, 야, 씨. 와, 씨. 와, 씨.
솔로니까 괜찮잖아요, 이제.
좋겠다. 음, 아이, 뭐.
있었어요.
쏘지 마라, 아군이다! 쏘지 마라! 아군이야! 가오나시, 얼굴이 없는데 있어?
할아버지 데리러 온 거 아니에요, 저거?
뭐, <laughs> 쟤는, 쟤는 로리만 노려, 로리만.
아,
쟤네는, 쟤는 로리만 노려, 로리. 로리만 노려.
저도 로리만 노려요, 할아버지.
미친 거사, 이끼야. <laughs> 진짜. What the fuck? Hey, come on.
Come on.
Me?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m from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 코알라, 코알라, 오, 코알라. I like 코알라.
Yeah.
오스트레일리아면, 어, 깽고루, 아, 깽고루가 아니야. 코알라. 유칼립투스 나뭇잎. 그래요. 유칼립투스. 어?
Yeah, right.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re Korean?
어, I'm Korea.
Mm. Nice to meet you.
왜? 응, nice meet you too. 왜?
You speak English very well.
영어 하는 거 처음 봐? 어, 아, 아, <laughs> 나 very well. 어, 나 very well. 어, 어, 임마. 무슨 왈왈왈왈이야. 이거 지금 미쳐가지고.
우리 집 개예요.
그럼, 아, 개였구나. 개구나. 그래요. 개로 살아라. 그래요. 개로 살아라. <laughs> 그래요. 한 번은, 한 번 사는 인생 개로 살아야지. 그래요. 개같이 일해서, 개같이 벌어서, 개같이 살아라. 그래. 아이고.